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7일 일요일이고 일본은 26일부터 다음 달 6일까지 골든 위크라고 약간 길게 쉬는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아마 다음 달 6일까지 쉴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자판기 음식 먹을 건데 약간 이름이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이름이 하카타의 냉동 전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름이 신기해가지고 얼마나 맛있나 궁금해가지고 한번 바로 가겠습니다. 아마 찾아보니까 여기서 1시간 정도 걸리긴 하는데 찾았다. 여기 유키토케 토리 하카타 냉동 전설 닭인데 이거 밥이랑 해가지고 같이 가져갈게요. 약간 세트인가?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밥이랑 같이 먹어보자. 그래도 1,400엔이면 싼데? 밥은 품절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고기만 먹자. 신기해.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큰데? 이것도 바로 집 가서 요리해 볼게요. 근데 밥이 없는 게 좀 아쉽다. 맛있게 생겼다. 일단 밥은 어쩔 수 없이 이걸로 할게요. 이게 신기한 게 데우지 말고 먹으세요 라고 적혀 있어서 그냥 바로 한번 먹을게요. 차가운 것을 싫어하면 뜨겁게 해서 먹어도 상관없다는 것 같은데, 그러면 반은 차갑게 먹고 반은 따뜻하게 먹어볼게요. 우와, 뭐야, 육포 같아. 신기해. 일단 절반은 데펴야 되니까 이 정도는 따뜻하게 해서 먹고 이거는 차갑게 해서 먹어볼게요.
네, 이게 따뜻하게 데운 거고 이게 차가운 겁니다. 일단 따뜻한 거 먼저 먹어볼게요. 궁금하다. 네? 약간 닭날개 부분인가? 엄청 고소한데? 맛있다. 엄청 맛있는데? 맛있어. 차가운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차가운 게 더 맛있는데? 뭐야? 아니 이게 이름값을 하네. 차가운 게 더 맛있어요. 근데 도쿄에는 보니까 약간 신기한 자판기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웬만한 곳은 다 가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나 열심히 돌아다니겠습니다. 일본에는 신기한 게 너무 많아. 또 이것도 천천히 먹으면서 편집해야 되니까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